Howling at the moon.
오늘 또 패치를 해가지고 스킨이 나왔습니다. 내가 제일 좋아하는 스킨 뽑기. 아니 쿠키런 근데 진짜 그나마 좀 뭔가 과금을 한다 이런 느낌이 드는 거는 스킨 뽑기밖에 없어. 스킨 뽑기 말고는 뭔가 약간이라도 매콤한 맛이 느껴진다 이런 게 없어요. 그래서 난 항상 스킨 뽑기를 항상 기다리고 있어. 드디어 또 오랜만에 스킨이 돌아왔습니다. 크리스마스 선물 배달 작전 확률업. 요 근래 스킨 뽑기 성적이 좀 좋아요. 이거랑 이거 전 거랑 거의 뭐 한 2만원 내로 다 뽑았거든요. 어느 게임에서 2만원 내로 스킨, 레전설 스킨을 뽑을 수가 있습니까? 진짜 갓게임, 진짜 해작게임. 얘들은 근데 티어가 어디야? 전설 특급 하나, 전설 하나 금방 나오겠다? 몇 번 만에 나올지 한번 뽑아보도록 합시다. 총알은 이거 뽑는데 쓸 정도로는 무한대고요. 지금 한번 누를 때마다 한 대략 5,000원 정도라 생각하면 됩니다. 찐따네? 나올 때 3명이서 뛰고 다리에 불이 붙어야 돼. 아무도 없어. 여기 원래 손 흔들고 있어야 되거든요. 앞에 이리와 하면서 손 흔들고 있어야 되는데 얘 개찐따네. 얘는 찐따 중에 찐따인데? 뭐 희귀카드도 안 나오겠다. 나도 아무도 없는 거는 거의 본 적 없는 것 같은데 뭐 이렇게 쓰레기같이 뭐야 이거? 야, 얘는 진짜 개쓰레기인데 파란 것도 안 나온다. 와, 와, 대박. 와, 진짜 개쓰레기네. 카드팩을 깠는데 5장 중에 희귀카드가 없다? 이런 찐따는 처음 보네. 자, 5,000원 땅에 버렸고요. 만원째 갑니다. 괜찮아. 아이씨! 아마! 얘 뭐해? 뭐지? 복학생인가? 같이 밥 먹을 친구 없어. 어? 어? 어, 뭐지? 어, 씨, 나 오늘 아침에 패키지 괜히 샀나? 오, 낙인 찍혔나봐. 계정 락 걸었네. 어차피 안 줘도 우큐 10만 개 써서라도 뽑을. 아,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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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세상에. 이번엔 뜬다 리얼로.
이번엔 뜬다 리얼로.
아, 친구가 생기긴 했네. 새 친구를 찾아보자. 아, 2명. 이렇게 기쁠 수가. 원래 이거 기뻐하면 안 되는 건데. 아, 이게 기쁠 수가. 근데 이거 스킵이야. 볼 것도 없어. 아, 퍼런 거 2개 나왔네. 이렇게 기쁠 수가. 당신이 방금 주신 10,000달러 이 두 번에 가자. 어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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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불이 붙어야 되는데.
근데 불 안 붙어도 뜰 때도 있어요. 근데 나 이거 정확하게 뭐, 아, 망했다. 아, 이 찐따들. 아, 얘네도 복학생이야. 아마 얘 12학번이야. 대학 졸업을 안 하고 있어. 얘네 나오면 안 돼. 얘네 말고 파릇파릇한 애들 있거든요. 치어리더. 얘네들이 나와야 되는데. 아, 근데 보라색은 나올 수도 있어. 까비. 신스킨이 아니야. 아, 우선 내다 버렸고요. 만원째 갑니다. 아, 괜찮아. 나올 때 불 붙으면 돼. 괜찮아. 하야! 아이, 보라색 나올 수 있어요. 근데 아직 포기하지 마. 그만! 아, 니네랑 밥 먹기 싫어. 다시 내 지갑 열자. 지금까지 2만원인가? 괜찮아 뭐. 2만원까지는 괜찮아. 5만원 전에 그래도, 아니 3만원 아니 한 두 번 내로 특급. 아니 근데 보통 25,000원 정도의 특급 정도는 하나 뜰 텐데. 아, 근데 이때까지 운이 너무 좋긴 했어요. 이때까지 전설 스킨인데도 25,000원 정도에 다 뽑았어. 전설이랑 특급이랑. 요원래 좀 운이 좋긴 했어. 그거 업보 지금 받는 것 같네요. 자, 이번 3만원째 갑니다. 아, 오늘 좀 X 같은데? <laughs> 아, 진짜 오늘 느낌 좀 안 좋은데? 아, 이건 진짜 진짜 제대로 물린 것 같은데? 아, 얘들아, 너넨 하루에 하루에 밥을 몇 끼 처먹니? 얘들아, 그만해. 아, 배불러. 가자! 스킵! 4만원 갑니다. 3명. <laughs> 어떻게 알았지? 이들 안 만나려고 뒷문으로 나왔는데 그걸 씨 뒷문에서 먼저 기다리고 있네. 이거 사운드 버그 있네. 어, 뭐야! 아, 깜짝이야. 아, 중보. 아, 그래 나온 게 어디야. 아, 씨. 아, 결정이라도 나온 게 어디야. 와, 결정 이득. 5만원이라고? 지금 45,000원 아니야? 지금이 5만원째야? 아, 나 구분이 안 돼. 아, 귀찮아. 여러분 기억나는 사람.
한 4, 요번에 5만원이라고? 5만원, 5만원까지 괜찮아. 한 7만원까지 인정. 7만원, 7만원까지는 아, 좆됐다. 불과 8분, 불과 8분 만에 5만원 순삭. 그래도 해잖아. 다른 게임에서 쉽더 카드 하나 뽑으려면 훨씬 더 많은 돈을 투자해야 합니다. 쿠키런 정도면 진짜 싸배자입니다. 지금은 조금 운이 없는 거야. 보통은 금방 뽑혀. 55,000원 갑니다. 어? 그 친구들 마저, 니들 마저 나를 뭐, <laughs> 뭐야. 아이씨. 이제는 이짐에 당하네. 이제는 학교 폭력까지 당하네. 와. 얘 어디 갔어? 얘로 바꿔야겠다. 부자로 바꿔야겠다. 로비. 황금빛 휴식. 아, 나 이거 마음에 안 들어. 화려한 식탁. 로비도 좀 괜찮은 거 없나? 뽑기랑 어울리는 로비 없나? 아, 황금으로 하자. 이걸로 가자. 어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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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이 부시지? 눈이 부시지? 이제 뽑으러 간다. 65,000원. 다시. 아이, 말이 안 돼. 오늘 좀 심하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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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거 뜰 수도 있다. 아, 요건 뜰 수 있어요. 떴나? 어! 아! 아! 특급. 특급이라 뜬 게 어디야. 씨발, 특급 카드 하나 먹으려고 얼마 썼어. 75,000원짜리 스킨! 여러분, 이게 75,000원짜리 스킨입니다. 해자! 해자! 너는 안 나오니? 아, 얘 정가 해야 되나? 7.5죠 지금. 딱 5번 10만원 채울까? 아, 10만원, 10만원만 딱 채운다. 어? 어, 이거 잠깐만. 가나? 아, 솔직히 앞에서 돈 7만원 그냥 태웠는데. 아니, 한 번만, 한 번만 띄워줘. 아니, 니들 말고 치어리더. 8.5. 아, 다리에 불이 한 번 안 붙네. 와, 이거 말이 안 된다. 이거 너프했나 확률?
아, 씨. 열받는다 진짜. 치어리더 한번 볼 때까지 뽑는다 그냥. 붙여보. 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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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근데 불 안 붙어도 또. 아, 진짜 얘네 존나 보기 싫어. 아, 지금 근데 입질 오는데? 근데 계속 고급 상자 나오는 거 보니까 약간 좀 입질 온다. 가능성이 있다 지금. 흐름 왔다. 흐름 나한테로 왔어 지금. <laughs> 맞아, 옷은 여분이 있어야지. 이거 입고 나갔다가 다음날엔 뭐 입을 거야. 이들이 따뜻하면 난 됐어. 에이득이잖아. 봐봐, 스킨 하나에 3마리 입힐 수 있어요. 감사합니다 데브. 회사 스킨 고맙습니다. 전혀 돈이 아깝지 않네요. 아, 진짜 말도 안 돼. 아니 어떻게 이렇게. 야, 너 뭐해 치어리더. 아! 와, 또 나왔어. 아니 이거 랜덤 맞아? 이거 특정 시간에는 안 뽑히게 설계돼 있는 거 아니에요? 아니 말이 안 되는데? 나 농담이었는데 진짠가봐. 알고 안 주는 것 같아. 진짠가봐. 아, 제접을 어떡해. 제접하면 이때까지 내가 스택 쌓아놓고 누가 홀랑 먹을 텐데. 나 미쳐버릴 것 같아 지금. 못 멈추겠어. 여기서 멈추면 누가 먹을 것 같아. 아! 어떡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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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? 야, 씨, 지금 씨. 야, 니 얼마를 썼는데 안 되라는 말이 나와? 미쳤어? 제발 시스킨! 씨, 18만원. 아, 내 돈. 아.